송민주. 15분을 걸어서 호텔에 도착한 심정이 어떠신가요?
응?
우연히 완전 잘 나온다.
야후.
<laughs>
이제 가자. 요시다.
오케이, 함바그 먹으러 출동하자.
医療センター、ヤフオクドーム西口。
야호. 이렇게 버스에 햇빛 가리개도 있어요. 햇빛. 고기덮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긴 웨이팅을 서고 있어.
너무 길다. 스테이크는 문이 닫아서 다시. 오, 유튜브 잘한다 쟤.
<laughs> 몰라, 저 앞이야. 일본 전단지.
받았어요.
뭔 소린지 모르겠다. 그냥 초특가 세일 이런 거 아니가? 진짜 멍청해 보인다. 일본 아는 사람이 이걸 보면 뭐라고 생각할까? <laughs> 초특가 세일, 대박 세일. 드디어
입구까지 왔다.
입구까지 왔다.
시작.
그리고 요시 메론 한번 봐야죠. 드디어 나왔습니다. 짠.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잘 먹네.
안 눌린다. 이거 먹으면 딱 되잖아.
일본에밖에 없는 사쿠라.
이게 약간
시럽 같은데, 시럽? 이들의 평을 듣고 싶다.
빨간 맛. 빨간 맛.
빨간 약.
빨간 양맛. 솔직히 별로.
딸가 소화제약.
<laughs> 소화제약. 는 일본일까요? 한국일까요?
코리안 레스토랑.
야, 완전 대단한 거는 봐봐. 새 주소로 다이묘 1기라고 돼 있다. <laughs> 샵으로 가고 있는 길.
여러분, 스타벅스 사쿠라 절대 먹지 마세요. <laughs>
진짜 그냥 전체적으로 좀 예쁘다. 자, 우리 여기서 찍어주게 하자. 아니, 이 쪼매난 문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냥 들어가 봐. 요 쪼매난 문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코아쿠토, 코아쿠토.
먹지 마세요.
나를 마셔. 이 시계 진짜 너무 사고 싶다. 저 흐물흐물거리는 거.
홀로 돼 있는 거 살라고.
짠.
머리를 샀는데 쇼. 지금 껴보겠습니다.
야, 방정하자.
난 말 것도 없이 같이 써야 돼. 아, 안 된다. 나도 둘이 써야 된다. 아, 나 진짜 안다, 이거 나는.
근데
겁쟁이.
어떡해, 일단 해보자. 나도 안 된다. 이씨, 빨리 해봐.
짜잔, 숙소 투어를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침대가 두 개 있고요. 여기 사람이 한 개 있고요. <laughs> 저기도 사람이 한 개 있어요.
너무 피곤.
TV가 있네요. 이렇게,
잠깐만, CCTV 어디 있는데?
요렇게. 그냥 뭐가 많다. 저 안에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무섭다고?
시티 도착. 와, 잔 너무 사고 싶다. 나 자취하면은 이런 거 하고 싶다. 토로 컬렉션. 귀엽다.
4,000원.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데? 슬라임이랑 비슷한 거래.
410.
냄새도 안 나고 손에도 안 묻으면 난 좋음.
뭐 이게?
슬라임이 뭔데?
이거랑 이거.
어? 한국 슬라임 있어. 잠깐만, 뭐라고? 한국 슬라임. 맞아, 한국 슬라임 여기 다 있네.
나 이거 하나 해라. 나 이거 하나 해봐.
웃기다. 서면에 파는 거다 이거. 맞아. 먹고 싶은데 여기 앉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눈치 보여. 히로아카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토도로키. 안녕, 토도로키.
이건 뭐야?
여기서 보는구나. 어? 하이큐 굿즈를 찾았습니다. 알죠? 어떻게 이럴 수가.
20엔, 20엔.
200원.
크레페 먹으러 왔어요. 맛있지?
응.
짜봉.
따봉. 맛있다.
무서워.
아니, 미친 거 아니가?
그러니까.
와, 진짜 찾았는데 건물 자체가 이치란이에요, 이치란. 본점이라서. 근데도 줄이 있네요.
라면 먹으러 왔어요.
라면 먹으러 왔어요.
또 줄을 서야 돼요.
줄을 서야 돼요.
또 2시간 기다려. 이치란 본점.
기분이 안 좋아.
기분 안 좋다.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탔기 때문에. 빨리 꺼내봐봐. 민경짱.
민경상.
죽어가나요? 야, 봐봐. 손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까? <laughs> 죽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얼굴이 부담스럽겠지?
뭐가 내 거지?
눈이 빨간 게 보입니까?
아이고.
야하이.
야.
우리 12시에 일어나서 이제 준비 다 하고 지금 몇 시야?
지금 2시 40분.
2시 40분 이제 나갑니다. 아, 내 눈 아직도 충혈돼 있어. 2시 40분 이제 나가요.
오늘 어디 가나요?
오늘은 모모치 해변 가고 또 어디 가지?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
맛있는 거 왕창 먹으러 갑니다. 하루 오끼.
하루 오기 도전.
하루 오끼 도전.
오늘 초코 들었다.
예.
예.
맛있나?
응. 둘째 날.
아니, <laughs> 둘째 날.
첫째 날 아니야. 어디 갔냐? 버스 기다리는. 배고픈 다이씨. 오늘 반머리 했네요.
반말이 했습니다.
귀걸이 보여주세요, 귀걸이.
저 어제 산 거였습니다. 사실 한 게 아니라 하고 자가지고 그대로 나왔어요. <laughs> 하고 자가지고 그대로 나왔습니다.
좀 피곤해서 잠들어버렸어.
와서맨, 와서맨. 야, 진짜 엄청 잘 나와.
진짜?
응. 여기는 텐진역.
들어왔나요?
우리는 함바그를 기다리고 있어요. 대기 줄.
아, 여기 너무 못생기게 나온다, 이거.
앞치마래 개웃기다. 약간 미용실에서.
거의.
<laughs>
이유식 먹으려고 준비하는 애기 같아. 이유식 먹으러 내가.
먹고 싶다. 근데 나 지금 배고픈 상태를 유지하면서 고기랑 같이 먹어야 돼.
왜? 지금 5시다.
5시다.
지금?
왜?
4시도 아니고 5시라고.
지금 5시라고.
에이, 괜찮다. 어차피 봐봐. 이게 다 다현이랑 민균이의 늦잠 때문이다.
<laughs> 이제 망했다 우리.
둘 다 한 시간 차이가 나가지고.
여기다 구워 먹어야 돼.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다 구워 먹은 거야.
아, 맞네. 찍어야겠다.
그래서 순삭중 순삭중. 진짜 완전 꿀맛. 무한리필이라고 너무 막 먹는 거 아니가? 성민주는 <laughs> 밥을 세 그릇 먹질 않나?
<laughs> 너무 잘 나온다.
리드 발견. 여기는 성지요, 성지. 여기 한 층이 전부 다 애니메이트인가 봐요. 크림 찾았어, 빙빙. 빙드림 발견. 방탄을 여기서 보다니.
방탄 여기서 보다니.
아, 방탄 렌즈 홍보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최근에 했어, 최근.
숙소 사진 열심히 찍고 피로회복 갑니다. 피로회복 도착.
이거 맞아, 여기? 근데?
맞는 거 같은데?
한 5분 거리, 9분 거리 그렇다 이가.
5분?
숙소로 돌아가는 중.
오늘 저녁은 편의점 음식으로 으악! 무거워. 대신합니다. 네, 원래 인싸들이 이렇게 찍는다. 이렇게.
존나 빛난다.
완전 빛난다. 완전 맛있겠다.
그러니까 와, 저 광 봐봐.
진짜 완전 맛있겠다.
맛있겠다.
키로 회복.
맛있겠다.
짠, 짠.
빛난다.
맛있는 당고.
단 거.
나 올 때마다 당고 먹는다, 이거.
진짜 맛있다. 나 내일 아침에 이거 캐리어에 쌀 거임.
<laughs> 나도 사갈래. 나 있는 대로 다 사가자.
나도. 아, 너무 맛있어.
어때?
단 거 얼마 하죠?
끼우.
잘생겼네. 맛돌이. 복숭아물.
존맛탱. 안주.
맛도 먹을게.
네. 어떻습니까?
맛있어.
진짜?
겨자를 넣어야 진짜 맛있어요. 겨자.
겨자 더 넣어봐. 그럼.
근데 많이 넣으면 조금 쓸 것 같고.
적당하나.
한 두 번? 두 방울 떨어뜨리면 맛있을 듯. 맛있어.
Seafood. 이게 유명하대요. 유명한 라면이래요. Seafood 컵라면.
아, 마지막으로 이치란 라면 먹고 가고 싶다. 아.
뭔데 이거? 이런 거 있어.
이치란 그 남자를 보고 싶다는 게 아니라?
엥? 야, 이거 뭐야?
아니지?
뭔데 이거?
처음 왔을 때. 버스 타고 갈 때.
아, 야, 너무 2박 3일 너무 짧다.
내가 마지막 날 유후인 가면 진짜 행복할 것 같은데.
그냥 하루 더 자자.
응?
비행기 늘릴 수 없나?
비행기 늦출 수 없나? 알아봐봐.
미쳤나? 안 되지. 우리 돈이 지금 얼마인 줄 알고. 자기 돈 생각하고 말하는 거 역시.
돈 없이 살기.
키 왜 이렇게 작은데 잠깐만.
밥은 편의점 안 돼, 여기.
뭔데 이거?
응?
열었나?
너 안에 바로 수프 있지? 어, 열려있어.
스프가 바로 들어있어요. 바로. 열고 깜짝 놀랐네.
나 샤워할게 빨리.
스프 바로 있어요.
어떻게?
야? 그걸 찍고 있네.
일로와.
시프? 에? 이거 아니구나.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もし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
准备，还有帮我把麦克风调低一点。成都 in the house，南京也 in the house，LA in the house，and Boston in the house，上海 in the house，台湾香港。
Oh, I'm a gummy bear. Yes, I'm a gummy bear. Oh, I'm a yummy, tummy, funny, lucky gummy bear.
우리는 지금 공항 가야 돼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지만
진짜 늦었어.
시간이 약간 촉박하네요. 근데 그 와중에 로손에서 당고를 샀습니다. 당고.
짱.
이치란 라면 잊지 못해. 그리고
남자를 잊지 못해.
아니다.
<laughs>
맛있더라. 진짜 맛있긴 맛있더라.
이치란 라면 알바를 잊지 못해.
<laughs> 이치란 라면 가로 알바 잊지 못해. 라면
야, 뭔데? 해가 완전 빠르게 뜨는데?
이거
점점 점점 엄청 빠르게 밝아지는데?
버스로 30분 정도 가야 된대요. 엄청 멀어요.
이만희 여기 온 것 같은데? 여기로 와서 이제 셔틀버스 같은 거 타고 공항을 갑니다.
아니네.
지금 하늘이 많이 밝아졌어요.
님들 봐주세요.
개빨았어.
춥다.
이거 춥긴 하다.
그냥 원래 근데 아침이라서 추운 느낌? 차 심지어 면세에서 털었습니다.
면세 털고 왔다.
이상한 거 다 털었다고.
그리고 일단.
냐냐냐냐냐. 냐냐.